네, 안녕하세요.
네, 성함이 어떻게, 남지은 과장님.
아, 네.
아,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정열 팀장이라고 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에서 나왔습니다. 자, 오늘 그 트라이젠 시스템 설명 좀 도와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예, 직접 이렇게 모셨습니다.
네네. 네네. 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두산퓨얼셀 사업추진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남지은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제품은 트라이젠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기본적으로 연료전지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Tri, 세 개가 동시에 생산이 된다라고 해서 트라이젠인데요. 수소, 전기, 열, 이 세 가지 에너지를 동시에 한 곳에서 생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기존의 연료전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도시가스나 LPG와 같은 원료를 수소로 만든 다음에 그 수소를 전기로 100% 생산해내고 있었는데요. 이번 트라이젠 같은 경우에는 만들어진 수소 중에 일부를 전기로 만들고 또 나머지 일부는 수소를 그대로 빼내서 수소 충전소와 전기 충전소에 동시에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조절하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가능했던 제품은 이제 수소 충전소 저 아래쪽에 보시면 모드별 생산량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저희 연료전지가 유연성 전원으로서 가동률을 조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이런 유연성 전원으로서의 성격을 저희가 바탕으로 했고요. 수소차와 수소 충전소, 자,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의 싸움에서 누구는 차가 없어서 충전소를 안 한다, 누구는 충전소가 없으니까 차를 못 산다 하는 이런 딜레마에 빠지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 트라이젠은 수소차가 많이 올 것 같다, 그러면 수소 생산량을 늘리고, 수소차가 안 올 것 같다, 그럼 전기 생산량을 늘려서 수소 충전소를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경제성 확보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는 솔루션인 겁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전기 충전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생각할 때 이제 완속 충전을 많이 생각을 하세요.
아,
집밥이라고 일명 말하죠. 근데 그 집밥 말고 급속 충전을 도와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네네.
저희가 이제 그리드라고 부르는 이렇게 전기가 흐르고 있는 촘촘한 망들이 있을 건데요.
네,
거기에 블랙홀처럼 고전력이 순식간에 숭덩숭덩 빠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네,
굉장히 불안정성이 높아지겠지요.
네,
이게 한두 군데가 아니라 여러 군데가 되면 더 큰일 날 겁니다. 근데 잘못하면 블랙아웃 현상도 일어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트라이젠 같은 경우는 이 기계에서 차로 바로 고전력을 뽑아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그리드망의 불안정성을 야기시키지 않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수소가 먼저냐, 전기냐 먼저냐, 그런 문제를,
네네네. 아니요. 수소차가 먼저냐, 아니면 수소 충전소가 먼저냐.
예, 전기차가 먼저냐, 아, 충전소가 먼저냐, 수소가 먼저냐.
네. 네. 수소차 사시겠다는 분들한테 항상 물어보면 그러세요. 야, 이거 충전소가 없어서 못 사겠어.
아, 그렇네요.
네, 그래서 나라에서 충전소를 많이 짓고 싶은데 충전소를 하려는 사람들 입장에선 차가 없잖아 라고 얘기를 하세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이제 조절량이 가능한 저희 트라이젠으로 저희가 이제 제안을 해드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 얘기는
설명을 굉장히 잘해 주셔가지고 굉장히 멋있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들으면서도 이러면서 이해가 한 번에 쏙쏙 돼가지고 굉장히 감사합니다. 남지은 과장님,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이거 두산에서 fuel cell을 만드시는 거야?
네, 저희가 만들고 있습니다.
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경제적으로도 이제 생각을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경제 규모 쪽으로도 혹시 뭐 말씀을 해주실 수 있으신 게 있으실까요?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 접속 후 상단에 무료 추천 게시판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무료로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으니 종목 추천 받으시고요. 마켓에서 AP투자연구소와 AP테마 앱과 함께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수익률은 투명하게 공개되고 있습니다. 부담없이 편하게 상담받아보세요.